저는 요즘 영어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이비에스 라디오 입이 트이는 영어와 함께요. 예전에 참 열심히 했었는데 이제는 공부하지 않은 지 꽤 오래되어서 이번에는 배운 내용을 노션에 정리하면서 제대로 영어 공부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입트영으로 어떻게 영어 공부를 하고 노션에 어떻게 정리하고 복습하면 좋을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간단한 템플릿을 만드는 방법을 실시간으로 보여드리면서 말이에요. 우선 이 템플릿에 어떤 내용을 넣을지 정리해보았습니다. 일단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주 육 회 꼬박꼬박 라디오를 챙겨 들었는지 확인하려고요. 그리고 각 챕터별로 어떤 주제를 담았는지 기록하고 선생님들이 알려주시는 유용한 표현들, 단어의 억양과 강세, 그리고 본문을 직접 녹음한 셰도잉 파일을 넣을 거예요. 날짜와 함께 꾸준히 셰도잉 파일을 올리면 발음이 점진적으로 나아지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우선 체크리스트를 만들기 위해 표를 생성하겠습니다. 표 인라인을 선택한 후 이 속성들을 변경할 거예요. 어떤 날짜에 무슨 주제를 들었는지 확인할 것이기 때문에 이에 해당하는 속성으로 변경해 주었습니다. 너무 간단하게 원하는 표를 만들 수 있어서 요새는 뭐든 노션에 넣고 싶어지네요. 일 분도 안 걸렸어요. 이제 표에 제목만 넣어주면 끝입니다. 입트영은 일상생활에서 자주 쓰는 유용한 영어 표현을 간단한 지문과 함께 익힐 수 있는 유익한 프로그램이에요. 교재값으로 일만 원만 쓴다면 방송은 이비에스에서 무료로 들을 수 있어요. 하지만 듣다 보니 교재가 너무 많이 쌓여서 다 버렸더니 지금은 하나도 기억이 안 나네요. 그래서 앞으로는 노션에 그날 방송의 주제와 표현들을 정리할 생각이에요. 이 두 개의 표를 서로 연결하면 더 편리할 것 같지 않나요? 관계형을 사용해서 연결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관계형은 절대 어렵지 않아요. 속성을 클릭하고 관계형을 찾아서 연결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데이터베이스에는 아래에 있는 표의 이름을 입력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두 표의 데이터가 서로 연결됩니다. 그러면 해당 날짜에 어떤 내용을 공부했는지 바로 알 수 있어요. 이게 진짜 유용한지 한번 표를 채워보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위의 표에는 날짜를 입력하고 아래의 표에는 배운 내용을 정리할게요. 아래의 표를 클릭해서 이날 배운 지문의 제목을 적고 속성을 계속 추가해서 꼭 기억하고 싶은 유용한 내용을 정리했습니다. 이렇게 정리하지 않으면 나중에 절대로 생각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표에서 바로 볼 수 있도록 속성을 추가해서 정리했습니다. 금방 완성됐어요.
이제 이 표를 위의 표와 연결하면 끝입니다. 조금 전에 관계형으로 두 표를 연결했으니 이제는 연결된 표 안에서 넣고 싶은 페이지를 선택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그러면 두 개의 표에서 서로 다른 페이지를 모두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발음 연습 및 셰도잉 전용 표를 동일한 방식으로 또 만들었습니다. 마찬가지로 관계형을 이용해 위에 있는 유용한 표현을 적은 표와 연결했어요. 이렇게 위아래의 표가 연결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이 칸에 이걸 연결할 거예요. 마찬가지로 미리 관계형으로 서로 연결시켰으니 위에 있는 표에서 넣고 싶은 페이지를 클릭하면 됩니다. 이제 아래의 표에 있는 속성에 날짜, 발음 연습이 필요한 표현들을 넣어볼게요. 이렇게 표를 다 채웠다면 기본적인 구색은 다 갖춘 겁니다. 이제는 진짜 공부를 위한 페이지를 만들 거예요. 이건 두 번째 표, 즉 유용한 표현을 정리한 페이지입니다. 이곳에 해당 표현이 삽입된 지문 내용을 적을 거예요. 그러면 나중에 교재를 잃어버려도 이 페이지만 봐도 중요한 표현을 계속 공부할 수 있어요. 우선 영어 문장만 적고 한글 해석은 토글 목록 안에 숨길 겁니다. 지문을 다 적은 뒤에는 꼭 기억해야 할 표현들을 하이라이트 했습니다. 입트영에는 이렇게 회화에서 엄청 자주 쓰는 유용한 표현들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오픽 시험을 대비하기에도 참 좋습니다. 이제 토글 목록을 만들어서 한글 해석을 적어볼게요. 그리고 callout으로 새로운 칸을 만들어서 한글 해석을 보고 영작한 문장을 적을 거예요. 아무리 공부해서 문장을 어느 정도 다 외운 것 같다가도 막상 한글에서 영어로 영작하려면 입이 잘 안 떨어지더라고요. 올해는 이렇게 노션을 이용해서 자주 공부해볼 생각입니다. 영어가 꼭 필요한 직업을 가진 건 아니지만 외국어를 공부하면 이를 유용하게 쓰게 될 순간이 반드시 오더라고요. 토글 목록에 예쁘게 색도 입혀주었습니다. 어, 괜한 짓이었네요. 저는 주황색을 안 좋아하거든요. 어쨌든 저는 오래전부터 영어 공부를 꾸준히 하려고 노력했고 특히 영어 발음과 억양을 개선하는 걸 목표로 삼으며 공부했어요. 이 입트영 영어 공부 페이지에 발음 전용표가 따로 마련된 이유도 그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자주 쓰는 네이버 영어 사전 링크도 노션에 넣을 거예요. 발음하기 어려운 단어를 곧바로 찾아서 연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네이버 오지큐마켓에 이모티콘 스티커를 세 개나 제출했는데 모조리 반려당해서 지금은 네이버가 썩 맘에 들지 않아요. 하지만 오래전부터 네이버 사전을 써왔기 때문에 올해에도 계속 쓰려고 합니다. 네이버 사전을 제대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은 잠시 후에 다시 설명할게요. 이제 발음 연습표 안에 저의 셰도잉 녹음 파일을 넣을 거예요. 그리고 개선이 필요한 발음을 정리해서 계속 연습하려고 합니다. 아이폰에 있는 음성 메모로 녹음했어요.
Talk about being a morning person. There were many Rules to follow when I was in elementary school.
그리고 메모를 저장한 다음 노션에 올릴 겁니다. 네이버에 올라가지 못한 비운의 스티커들 사이에 저장해볼게요.
Talk about being a morning person. There were many rules to follow when I was in elementary school.
오전에 녹음했더니 목소리의 기운이 쏙 빠졌네요. 기운 빠진 목소리를 들으며 발음이 불분명한 단어들을 다시 정리했습니다. 되게 쉬운 단어인데도 제대로 발음하기는 어렵네요. 녹음한 날짜도 적어줄게요. 이렇게 적어둔 단어의 발음에 유의해서 여러 번 연습할 거예요. 그러려면 영어 사전을 이용하는 게 좋겠죠? 네이버 사전 어플에 들어가 봤어요. 이 단어장 아이콘을 클릭해서 제가 발음을 공부하고 싶은 단어만 넣어보겠습니다. 단어장 목록 옆에 더하기 아이콘을 클릭한 뒤 입트영을 공부한 날짜로 단어장 제목을 설정할게요. 그리고 발음하기 어려웠던 단어들을 사전에 검색한 뒤에 방금 만든 단어장에 추가하겠습니다. 이렇게 단어를 추가한 뒤에는 반복해서 들을 수 있어요. 아까 만든 단어장을 클릭한 뒤에 재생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설정은 따로 건들지 않고 재생해 볼게요.
Hassle.
귀찮은 상황.
Send them an email, it's a lot less hassle than phoning.
네이버에 로그인해야만 단어장을 설정할 수 있다는 점 잊지 마세요. 단어장을 노션에도 넣어볼 거예요. 이 아이콘을 클릭해서 복사를 눌러볼게요. 그리고 원하는 노션 페이지를 찾아간 뒤 링크를 붙여넣기 한 후 embed로 생성하겠습니다. 단어장은 네이버 로그인을 해야 보이기 때문에 노션에는 밍숭맹숭하게 보이네요. 하지만 링크를 클릭하고 로그인하면 아까 만든 단어장이 등장합니다. 여기서 단어의 발음 기호 및 예문을 볼 수도 있고 영어 단어 퀴즈를 풀며 외울 수도 있어요. 마지막으로 제가 가장 유용하게 쓰는 기능을 소개할게요. 영어 단어를 검색한 후 굵게 강조된 영어 단어를 한 번 더 눌러보세요. 그 다음에는 마이크 아이콘을 눌러보세요. 영어 단어의 강세가 그래프로 나오고 이에 맞춰 직접 단어를 따라 말하면서 제 발음이 얼마나 정확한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프 높낮이가 비슷하도록 연습하면 돼요. 높은 점수를 받으면 딱히 받는 건 없지만 기분은 좋아요. 제가 영어 발음을 개선하는 데 특히 많은 신경을 쓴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네이버 사전 어플에 이 기능을 많이 애용했습니다. 이 모든 기능이 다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도 사용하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지금까지 제가 노션을 이용해서 영어 공부하는 방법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열심히 시간을 들여 만든 만큼 올해는 정말 열심히 공부할 예정이에요. 정말로 이 템플릿에 맞춰 공부를 열심히 할지 궁금하시다면 이 주 후에 올라올 사월 다이어리 후기 영상을 확인해주세요. 그 영상을 통해 저의 한 달을 전체적으로 돌아볼 예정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We don't have to go outside, we could stay in. Love the way you make me feel, it's amazing. I don't need nothing fancy, just you and me dancing.